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차범근이가 차범근이 참 축구 잘했어. 그래서 차범근이 있었고 야인시대 김두한 나오길래 야, 김두한 김두한 시대 주먹을 이용해서 좌파 놈들을 분쇄하는 방안이 없을까? 뭐 이렇게
A급에서 C급을 수거를 해서 이제 사람을 A급에서 C급으로 나눠서 어, 수거, 뭐 체포를 해서 뭐 북한으로 보내버린다. 약간 이런 상상을 하신 것 같아요.
경찰 삼 회인가 사 회 뭐 이렇게 수첩 관련 진술할 때 좀 사실과 다르게 진술한 부분이 있었고, 어, 뭐 질문했죠?
이 수첩은 뭐 비상계엄을 위해서 증인이 따로 별도로 구매를 해서 소중하게 메모를 한 것이 아니라 그 뭐 차범근과 야인시대면 굉장히 오래된 내용일 텐데 예전부터 있다가 뭐 소위 말해 뭐 집에서 굴러다니던 수첩에 그냥 증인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을 끄적인, 그러니까 메모를 한 그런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데 어떤가요?
어, 변호사님 말씀하신 취지에 다 동의할 수는 없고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그 차범근을 제가 여기서 언급했던 이유는 그 차범근이라는 사람이 거기 등록이 돼서 그 언론에 나가서 차범근 씨께서 아, 내가 왜 그 명단에 들어있냐라고 항의를 하셨다는 소리를 제가 이제 가-, 들어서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 손흥민 축구가 나오더라고요. 손흥민이 그 어디야, 영국인가 뭐 어딘가 그 독일인가 거기 하는데 그걸 보면서 아, 우리 때는 참 차범근이가 제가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차범근이가 차범근이 참 축구 잘했어. 그래서 차범근이 있었고 야인시대 김두한 나오길래 야, 김두한 김두한 시대 주먹을 이용해서 좌파 놈들을 분쇄하는 방안이 없을까? 뭐 이렇게 제가 썼던 것이 기억이 돼서 그렇게 썼던 겁니다. 그런데 그런 것은 한 장도 안, 안, 안 내놔요. 안 내놓고 맨날 그 엔엘엘 뭐 주어 빼가지고 용역업체에서 그 부분은 빼. 그리고 엔엘엘에서 뭐 그 노상원이 무슨 외환 뭐 했다 대통령이 뭐 공모해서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하도 분통 터져서 잠깐 얘기를 말씀드렸던 거고.